신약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계시록 성취 때인 오늘날 목사, 신학 박사, 교인들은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았습니까? 다 가감했습니다. 사실이 이러함에도 초림 때 예루살렘 목자들이 예수님에게 한 것 같이 그들은 신약 계시록을 통달하는 신천지에게 이단, 이단 하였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신앙세계의 현실이니 신앙세계는 참 요지경 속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계시록을 알지도 못하는 개신교 목자들이 교인들에게 계시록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 신앙세계의 현실입니다. 사실이 이러함에도 자기들은 정통이라 하고 계시록의 실상까지 통달하는 신천지에게 이단 이단 하고 있습니다. 하나 지금 신천지는 하늘같이 커지고 있고 자칭 정통이라고 하는 개신교는 쪼그랑 바가지같이 쪼그라지고 있습니다. 이는 개신교를 주관하는 신이 자고 있다는 증거 같습니다. 이 말이 사실 아닙니까? 계시록으로 대중 앞에서 함께 공개시험을 쳐보면 알 것입니다. 개신교가 신천지에게 이단이라 하기에 신천지는 개신교에게 누가 이단이고 누가 정통인지 확인하기 위해 신약 계시록을 기준으로 공개 성경 시험을 치자고 수차 제의하였으나 아직까지 한 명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개신교의 신은 자고 있고 그 소속 교인들은 도망가고 목자들은 울고 있고 기독교 세상은 참 요지경 속입니다. 또 초림 때 당시 유대교 목자들이 예수님에게 이단이라며 핍박한 것 같이 오늘날 기독교 목자들이 신약 계시록의 뜻과 그 실상도 알지 못하면서 신천지에게 이단 이단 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신천지의 질문에 벙어리가 된 것 같이 묵묵부답입니다. 신천지는 진리로 개신교와 천주교를 이겼습니다. 이 말이 사실이 아니라고 한다면 신천지가 제의한 신약계시록 시험에 응하십시오. 하나님을 믿는다는 목자들이 거짓말만 늘어놓고 있으니 한심 또 한심합니다. 하나님과 성경을 뭘로 알고 이 같은 행동을 합니까? 개신교는 거짓말과 공갈을 가르치는 세상 학교 같습니다. 신약시대요, 계시록 성취시대인 오늘날 목사, 신학박사, 교인들은 다 계시록을 가감했습니다. 그런 그들이 자칭 정통이라 하고 신천지에게 이단이라 하였습니다. 하나 참 이단은 바로 자기 자신들입니다.
그리고 신천지는 신약 계시록의 예언과 그 실상까지 통달하는 참 정통입니다. 아멘. 이 세상에서 마귀가 판치는 것 같이 종교세계에서도 무식한 마귀 목자의 거짓 증거가 판치고 있습니다. 곧 다가오는 심판 때는 어찌할 것입니까? 거짓 신앙을 하는 예수교인들, 자신이 있으면 대중 앞 공개 성경 시험에 응하십시오. 누가 이단이고 누가 정통인지 성경으로 확인해 봅시다.